오늘도 저의 영혼의 동반자 그림자랑 같이 걷고 있습니다. 혼자 놀기의 진수, 그림자랑 같이 가는 것. 장곡산성은 완전히 넘어왔고요. 이제 학성산성 방향으로 이 점 사 킬로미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에서 도로를 가로질러서 가라고 하는데 건널목이 없네요. 횡단보도가 없으니까 잘 보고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도로를 건넌 후 창고 옆에 길로 지나갑니다. 홍성 정식가옥 우화정 가마터입니다. 예. 저걸 보고 지금 가마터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잘 봐도 잘, 잘 모르겠네요. 할머니께서 은행나무, 노란색 나무 아래에서 은행을 줍고 계시는지 그림이 너무 예쁩니다. 너무 이뻐요. 안녕하세요. 네, 이곳이 사운고택이네요. 학성산성까지는 일 점 이칠 킬로미터. 학성산성으로 올라가는 길은 은행나무 참 많네요. 가을에 오면은 노란색 길을 이렇게 걸을 수가 있습니다.
계속 시멘트 임도길을 가다가 드디어 산골, 산길로 올라갑니다. 학성산성이 이제 영 점 이이 킬로미터 남았네요. 영 점 이 킬로미터 가서 이백이십 미터 가서 산성에서 스탬프를 찍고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학성산성 전망대에 도착합니다. 산성 안내판이 다 지워졌네요. 그리고 전망대가 있고 중간 스태프가 이곳에 있습니다. 먼저 스태프를 찍고 이곳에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백제부흥군길 이 코스 스태프를 찍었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맛있게 점심 식사를 하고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열두 시인데 어, 시작점에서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걸렸네요. 점심시간 빼고 약 한 시간 반 정도면은 이곳까지 올 수 있습니다. 네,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성산성에서 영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내려왔고요. 광시한우테마공원이 팔 점 칠 킬로미터 남았네요. 예, 여기가 학성산성의 북문이네요. 사유지 밤농장이 있는 곳을 지납니다. 전부 다 지금, 다 지금 밤농장입니다. 엄청 많습니다. 학성산성에서 약 삼십 분 정도 내려오니까 마을로 들어가네요. 뭐 행정 일 구 마을회관에 도착하였습니다. 이곳에 단풍나무가 이쁘게 하나 있네요. 행정마을을 지나서 오른쪽에 저수지를 끼고 지루한 아스팔트 길을 계속 걷고 있습니다. 거의 한 십오 분째 걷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뭐 차들은 한 대도 안 지나가는데 지루하네요.
행정 일 위 이 구, 행정 이 구 마을회관에 도착했는데 이곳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화장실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역시 잠겼네요. 화장실은 사용할 수 없는 걸로. 행정 일 위 마을을 다른 말로 소군이 마을이라고 하는데, 이 앞에 있는 오른쪽으로 계속 끼고 돌았던 저수지 이름이 행정저수지이네요. 행정저수지 쪽에서 소군이 마을 카팔에서 왼쪽으로 다시 꺾여서 이제 저수지에서 벗어납니다. 송사리떼가 엄청 많네요. 웅덩이 고여있는 물에. 이쪽 길로 이렇게 쭉 가다가 저 일하고 계신 저 동네 아저씨께서 이쪽은, 이쪽은 길이 없다고 이쪽으로 이렇게 산길로 안내해 주셨습니다. 표지판이 없었는데 표지판이 좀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넘어가는 길이 맞답니다. 예, 송운이 거기에 도착하였습니다. 광시 종점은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. 이곳이 지금 예산군 경계랍니다. 홍성하고 예산하고 지금 경계지역이라고 합니다. 실제로 이곳을 이렇게, 이렇게 넘어왔는데, 넘어와서 오른쪽으로 꺾여야 되는데 표지판이 없습니다. 그냥 이 길로 그냥 쭉 가기, 이 길로 쭉 가게 되다 보니까 어, 길이 막혀 있는 곳입니다. 이곳에서 리본을 보고, 리본이 넘어온 쪽에서는 안 보입니다. 안 보이고 표지판도 없고, 좀 여기는 좀 개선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네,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노전리 회관에 도착했습니다. 이곳에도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 이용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네, 이곳 화장실도 역시 잠겨 있습니다. 노전리 마을회관을 지나서 터널, 도로 밑에 터널로 진행합니다. 도로 밑 터널을 지나서 표지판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곳에 계속 직진을 하다 보면은 저렇게 앞에 표지판이 보입니다. 한 삼십 미터 정도 더 걸어오면 됩니다. 저곳에서 우측으로 진행합니다.
광시에 들어서니까 씨유 편의점도 있고 뭐 하나로마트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 전까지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충분한 점심, 충분한 점심을 준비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간식이랑 특히 화장실이 전혀 없었으니 광시 테마 공원에서, 한우공원에서 화장실을 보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백제부흥길 이 코스 마무리했고요. 여기까지 한 네 시간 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삼 코스는 다음에 와서 다시 진행하도록 하고, 이곳에 화장실 깨끗하니까 화장실 이용하시고, 어, 이 코스는 전반적으로 다 햇빛길이네요. 여름에는 오시는 거를 좀 참아주시고, 초반에 사, 오 킬로미터 산성길만 빼놓고 나머지는 다 논 길 따라서 따라오는 그 시멘트길이니까 여름에는 비추입니다. 예, 저는 이렇게 이 코스를 마무리 짓고 이 코스 시작점에 자전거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자전거 그대로 있겠죠? 열쇠를 안 묶어놨는데, 예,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자전거는 그대로 있네요. 역시 싣고, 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